우리 친구들 안녕. 네, 고난주간 세 번째 날입니다. 이 셋째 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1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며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은 마지막 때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마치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큰 재앙이 일어나게 되어서 모든 인류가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것을 머릿속에 그리게 되나요? 아니면은 좀비들이 나타나가지고 위협에 처하게 되는 것을 생각하게 되나요? 무엇을 생각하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지막 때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와 많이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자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가 마지막 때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21장을 보게 되면 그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곳곳에 기근이 나타나고 지진이 나타나며 정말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대재앙들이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우리가 신앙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떠나기가 너무나 쉬운 그런 상황들이 펼쳐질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신앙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주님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이전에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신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자들을 통하여서 예수님 믿게 될 모든 사람들이 이 마지막 때가 언제 오는지 그 징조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날을 대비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이 고난주간 동안 무엇을 기억하며 나아가야 될까요? 우리에게는 죽음이 멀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는 죽음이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와닿지 않을 거예요. 목사님도 마찬가지죠. 아직 젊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도 언젠가는 종말 마지막 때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날은 멀지 않았어요. 곧 올 거예요. 그런데 그때를 살아갈 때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팬데믹 상황이 전 세계 가운데 펼쳐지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마치 기침과도 같은 거였어요. 우한에서 일어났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아, 바이러스가 나타났대. 아, 얼마 있다가 이제 사라지겠지. 그런데 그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뒤엎고 있어요. 이러한 시기는 분명히 일어나게 될 겁니다. 더 많이, 우리의 시기에는 더 많은 일들이 이와 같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말씀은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지막 때가 오게 되면 아, 어떡하지? 큰일 났다. 걱정된다. 염려된다. 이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예배드릴 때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쁜 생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생활 할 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때 해야 될 것은 스스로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방탕함과 세상에 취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시는 그때가 가까이 왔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절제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 36절에서 말하고 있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이 말씀을 우리는 붙들어야 됩니다. 왜 붙들어야 되냐면 기도하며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지 않으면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모르는 거죠. 세상 가운데 취해서 세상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항상 깨어 기도해야 돼요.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우리의 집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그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나라가 바로 우리의 진정한 본향, 우리의 집이에요. 그래서 이 고난주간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시 한번 우리를 세우는 그런 시간이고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라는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들로 삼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오늘 고난주간 셋째 날을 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예수님의 진정한 참된 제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무릎 꿇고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의 마음에 강팍한 마음이 있다라면 은혜의 단비가 나의 심령 가운데 내려져서 온전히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그 은혜의 단비가 나의 심령 가운데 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막혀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 가운데서 오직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 나의 성령 주님 아버지, 아버지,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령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